내 돈 가지고 좋은 일 하는 것만 좋은 일이냐? 국가 예산을 가지고서 좋은 일 하는 것도 좋은 일인데, 나는 최대한 내 앞으로 공직생활 30년 동안 나는 500억 쓸 거야 라는 목표를 가지고 내가 만든 정책으로 500억 한번 쓰고 나갈 거야 라는 마음을 가지고서 나라 돈을 내 돈처럼 쓰는 그런 사회 목표를 개인화하는 과정을 거쳐가지고 누구나 존경받는 부자로서의 공무원으로 우리가 살 수 있어야 되는데, 그걸. 예, 여러분 반갑습니다. 방금 소개받은 정재근입니다. 지금 방금 우리 팀장님께서 소개해 준 것처럼 오늘 강의 주제가 따뜻한 행정, 인문학적 행정, 그리고 공직가치 이런데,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여러분들 그냥 여행한다. 한 사람의 이렇게 그 일생을 또 앞으로 여러분들이 공직생활 하면서 여러분들의 앞으로의 20년, 30년 그 일생을 시간 여행을 한다 이렇게 생각하고 그냥 재미있게 그냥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대신 제가 중간중간에 요거는 한번 좀 메모를 해가지고 가십시오 하는 것은 그것만 이렇게 메모하시면 돼요. 그냥 이렇게 옛날 얘기 듣듯이 또 여러분들 생각하면서 한번 이렇게 들으시면 되겠습니다. 먼저 행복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까 해요. 행복에 대해서. 그 다음에 공무원이 이제 행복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우리 한번 얘기를 해보고, 그리고 공무원이 행복할 수 있으려면 돈도 적게 준다고 하고, 그런데 과연 행복할 수 있을까? 처음에는 뭐 9 to 6 이렇게 해가지고서 9시에 딱 일 시작해서 6시면은 나올 줄 알았는데 실제로는 그게 안 되죠. 굉장히 고달프고 힘든 직업일 거예요. 여러분들 생각했던 거하고 좀 다를 거예요. 그래서 지금 벌써 슬슬 실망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내가 기회만 되면 또 다른 좀 직장으로 한번 옮겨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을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 얘기를 한번 쭉 한번 들어보세요. 공무원의 이제 행복론. 사람이 행복을 추구하는 그런 존재잖아요. 그렇죠? 그리스 때부터 아리스토텔레스나 뭐 플라톤이나 이 철학의 관심이 결국은 행복이 뭐냐, 그리고 인간은 언제 가장 행복하냐, 그리고 인간은 왜 사느냐, 뭐 행복하기 위해 산다라는 그런 그 주장도 있고 또 그렇지 않은 주장도 있지만 궁극적으로는 이 행복은 우리의 가장 큰 화두죠.
네? 공무원이 저는 먼저 행복해야 된다. 공무원은 우리 헌법에 나오는 것처럼 국민에 대한 봉사자잖아요. 그러니까 국민을 먼저 행복하게 해주고 나중에 자기가 행복해야 되는 것이 공직이죠. 사실 선공후사. 예? 예. 그거는 뭐 원칙이에요, 원칙. 그런데 저는 그렇게 얘기를 안 해요. 공무원이 먼저 행복해야 된다. 국민보다. 어느 회장님이 자동차를 만드는 것이 평생의 꿈인 회장님이 계셨어요. 지금 이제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자동차를 우리도 한번 만들어보자. 나도 한번 만들어보자 하고 자동차를 만들려고 하니까 기술이 당장 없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 선진 기술을 제휴를 해야 돼. 그때 그 제휴를 하기 위해서 일본하고 손을 잡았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 배우려니까 직원들을 보내야 될 거 아니야. 회사에서 가장 유능한 직원들을 일본으로 보내는 거예요. 가서 야, 너희들 가서 좀 많이 배우고 와라. 응? 근데 어느 날 이렇게 주변에 들어보니까 어이, 아무개 회장, 자네 직원들 말이야 일본 가서 거지 생활하고 있어. 무슨 소리야? 내가 최고 많은 출장비를 주고 마음껏 돈 쓰고 오라고 했는데 그럴 리가 없어. 나중에 알고 보니까 그 당시에 이제 지금은 전자가 우리나라가 최고죠. 가전제품 LG전자, 삼성전자 최고지만 옛날에는 소니, 일본 게 최고예요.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당시에는 코끼리 밥통이라고 해서 이 전기 밥통이 일본에서 나온 그 밥통이 전 세계적으로 가장 좋았어요. 거기에다 밥을 하면 약간 미질이 안 좋아도 아주 그 밥맛이 좋아서 일본에 이제 여행을 가는 사람은 반드시 코끼리 밥통 하나씩 사가지고 오는 거야. 우리나라 돈으로 그냥 뭐 이제 한 10만 원 정도 되는 그 코끼리 밥통. 지금이야 10만 원 별거 아니지만은 그 전에 이제 몇십 년 전에 해외여행 이제 시작하고 뭐 이렇게 했을 때에 그 코끼리 밥통 사기 위해서 10만 원, 또 조그만한 카세트 레코더, 워크맨이나 뭐 이제 소니나 뭐 이런 거 사기 위해서 그 10만 원, 20만 원 쓴다는 건 꽤 이제 부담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돼? 해외여행이 이제 자유화된 지도 얼마 안 되고 그랬더니까, 그러니까 그 당시에 일본에 갔으니까 코끼리 밥통 사와야 되고, 집에 사랑하는 아내한테 화장품 좀 사가지고 오고 그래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화장품도 지금은 한국 화장품이 제일 좋죠. 설화수. 이건 뭐 저 불란서에서 나온 이런 화장품보다 더 좋죠. 그렇지만 저 같은 경우에도 사무관 때 또는 서기관 때 공무국외여행 가면은 제일 먼저 비행기 안에서 불란서제 그 화장품 콤팩트나 그 립스틱을 사가지고서 우리 그 사무실에 있는 직원들 하나씩 이렇게 준다고 해서 사고 그랬다고. 지금은 외국 사람들이 다 우리나라 화장품을 사죠. 그거보다 우리 게 훨씬 비싸고 품질도 훨씬 좋지만은 그 당시에는 그랬어. 그러니까 이 임원들이 어떻게 가서 코끼리 밥통 사고 화장품 사고 전자제품 사려고 준 돈을 아껴가지고 호텔에서 안 자고, 응? 말하자면은 우리로 얘기하면 이제 모텔이나 여관이나 이런 데서 자는 거야. 회장님은 돈을 마음껏 타고 다니라고 차비도 많이 주고 그랬는데 지하철 타고 다니고 버스 타고 다니고 그러는 거야. 벤츠를 구경도 못하고 벤츠를 차보지도 않은 놈들이 어떻게 벤츠를 만들겠니? 응? 5성급 호텔에서 5성급 서비스를 받아보지 않은 사람이 어떻게 5성급 서비스를 제공하겠니? 야, 지금부터 내가 늘 쓰는 대로 줄게. 실비로 줄게. 응? 실비로 줄 테니까 마음껏 좀 쓰고 와. 가서 최고 좋은 데서 자고 최고 좋은 차 타고 다니고 최고 좋은 서비스를 받고 와. 그래야 그 차가 좋은지를 알고 그 서비스가 좋은지를 알고 그럼 나중에 그 차를 만들 수 있지 않겠냐. 이렇게 해서 이제 그 뒤에 그걸 우리 이제 그 회사의 직원들이 깨닫고 갔다는 이제 그런 얘기가 있어요. 명품을 써보지 않은 사람이 명품을 만들 수 없어요. 국민한테 행복을 주라고 하는 공무원이 지가 행복하지 않고서 행복이 뭔지도 몰라. 행복한 공무원이 국민을 행복하게 해요. 공무원이 행복해야 되는 것은 내가 누려야 될 국민으로서의 권리가 아니고 공직자로서 국민을 행복하게 하기 위해서 당연히 가져야 되는 의무예요. 여러분들 행복해야 될 의무가 있는 거예요. 권리뿐만 아니라 의무가 있어요. 여러분이 행복해야 되는데 행복하려고 노력을 하지 않으면은 그것은 공직자로서 국민을 배신하는 거예요. 행복해야 돼. 그런데 어떻게 하면 행복해야 돼요? 응? 돈도 많이 안 준다고 그러고 또 내가 생각했던 거하고 좀 다른데 하는 일도 처음에는 꽤 국가와 국민을 위해서 보람 있는 일을 할 줄 알고 왔는데 맨날 앉아가지고 조그마한 서류 만드는데 그 서류에 20만 원, 10만 원, 30만 원짜리 출장 서류나 만들고 앉아있고, 응? 행복할 수가 있나? 그죠? 그래서 이제 그걸 이제 제 경험을 생각하면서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각을 해보는 거예요. 내가 어떻게 33년의 공무원 생활을 무사히 잘 마치고, 그리고 그것도 또 이후에 또 사기업이나 이런 데 안 가고 또 공직으로 와서 유엔이라고 그러는 국제공무원 에 가서 또 3년간 일을 하고, 또 마찬가지로 그 일 끝나니까 또 나를 기다렸다가 어디서 와가지고서 또 일 해주십시오라고 하는 것도 마다하고 또 공적인 업무 대전 세종연구원장 하고 있고, 대전 세종연구원이 공인입니다. 이게 재산 공개 대상 자리예요. 제 재산은 언론에 그냥 나오는 거예요. 공개된다고. 우리 애들 재산까지도. 얼마나 불편해요. 근데 왜 그걸 하냐? 이걸 할 때 저는 행복하기 때문에. 그걸 같이 한번 얘기해 보자는 거예요. 어떻게 해서 나는 행복하게 됐는가? 어떻게 해서 나는 행복한 삶을 살고 있는가? 그리고 나의 행복한 삶을, 이 여정을 후배 공직자들한테 좀 알려줘가지고 조금 참고 견디면서 그래도 그 중에 몇 사람은 나와 같은 길을 가면서 의미 있는 인생을 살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말씀드리는.